나는 그날 이태원에 있었다. 나는 운이 좋았다. 그저 운이 좋아 조금 늦게 이태원으로 향했고 운이 좋아 참사의 한복판을 피할 수 있었다. 하지만 그 운이 나에게 남긴 것은 안도감이 아니라 나만 살아남았다는 묵직한 죄책감이었다. 내 앞에서 차갑게 저물어가던 159명의 영혼. 그들은 언제든지 내가 될 수 있었다. 얼마 전 나는 이태원 참사 그날의 기록 영상을 남겼다. 100만 명이 찾아와 1만 개의 악플을 남기더라. 그 이유를 도저히 모르겠다. 악플을 남기는 자기들은 그날의 잠재적 희생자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나 보다. 나는 그들의 소중한 삶이 무참히 끊어졌던 그날을 결코 잊을 수가 없다. 그날의 풍경은 초현실적인 악몽이었다. 사람이 많아 핸드폰은 터지지 않았고 멀리서는 할로윈의 축제 분위기가 희미하게 감돌았지만 내 가까이에서는 절규와 절망이 뒤엉켜 있었다. 불과 한 발자국 옆에서는 수십 명이 심폐소생술을 도로에서 진행 중이었다. 그 얼굴들이 도저히 잊혀지지 않는다. 왕복 4차선의 도로는 완전히 마비되어 수백 대의 앰뷸런스는 진입조차 못했다. 멀리서부터 응급침대를 끌고 절박하게 달려오던 구급대원들의 모습, 그 모든 것을 지켜보며 내가 느낀 것은 압도적인 무력감이었다. 나에게는 내 앞에 심정지 환자가 생기면 반드시 심폐소생술로 한 생명을 살리겠다는 작은 다짐이 있었다. 그러나 그날 나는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 이미 파랗게 변해버린 그들을 마주한 공포 때문이었는지, 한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의인의 그릇에 내가 미치지 못했기 때문인지 모르겠다. 그 무력감은 이내 뼈에 사무치는 분노가 되었다. 책임이 없다며 아무도 책임지지 않고 이태원 참사 조작설로 음모론을 제기하고 남 탓으로 일관하는 윤석열 정부, 그 거짓된 논리에 휩쓸려 되려 유가족과 생존자들의 가슴을 찢어놓는 사람들. 나는 이 사회의 집단적 혐오와 끔찍한 무책임을 뼈저리게 목격했다. 나는 그날의 기억을 영원히 간직할 것이다. 159명의 영혼을 위해, 남겨진 가족들을 위해, 그리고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다짐한다. 이 참사를 일으킨 무책임한 행정가들이 그 권력을 잃는 날 반드시 그 죗값을 치르게 만들겠다. 우리는 함께 목소리를 높여야 된다. 이 글은 이태원 참사를 겪은 뒤 작성했습니다. 159명의 영혼을 기억하며 이 영상을 남깁니다.